아이고. 됐다. 안녕하세요. 김밥하우스입니다. 일단은 제가 오늘 또 다른 거 하나 더 보여드릴 건데요. 어, 바로 이거예요. 이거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올리브영 거예요. 제가 네일은 올리브영 거랑 스킨푸드 거를 주로 쓰는데 제가 스킨푸드랑 올리브영 뭐 이런 식으로 몇 개 안 쓰거든요. 근데 이 올리브영에서 쓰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매니큐어가 이렇게 색깔을 보시면 보통 매니큐어가 색깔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어, 왜 안 열려? 이렇게. 이건 그냥 무색이, 이렇게 무색이에요. 그냥 투명처럼 생겼는데 이건 투명 매니큐어가 아니라 뭐냐면 만약에 어, 이거 왜 안 열려? 야! 임예! 와봐봐. 이거 열어봐.
이거?
응.
뭐 찍어?
응.
정지 상태야?
아니거든? 빨리 열라고. Thank you. 나가, 나가. 해서 이거를 이제 열었어요. 이거, 이거랑 두 개 같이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모양도 비슷하잖아요? 자, 이거를 만약에 제가 제가 손가락에 발랐어요. 이것도 바르는 기술이 있었는데 까먹었다. 속에서 밖, 아니, 속, 밖에서 속으로. 아닌가? 밖으로. 됐죠? 자. 어쨌든간 이렇게 했어요. 이게 근데 이 매니큐어가 좀 빨리 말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예시로 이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 또, 또 망쳤어. 자. 그래서 한 삼십 초 정도 걸리는데? <laughs> 어, 어우. 제가 이거, 이게 없어가지고 카메라 거치대가 지금 필통 속에 넣어가지고 쳐놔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아, 이러씨. 안 말랐어. 그러면 심심하니까 이거 마르는 동안에 다른 걸 먼저 다 칠할까? 이거 한번 더 칠해줘야겠다. 잘 안 마를 것 같아. 절대로 근데 더 칠하면은 안 돼요, 진짜. 완전 망쳐요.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상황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하면 와, 나 다 벗겼어, 이런. 됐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쉬는 동안, 아, 머리 아파. 네, 저의 다른 매니큐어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자, 제가 네일 할 때 쓰는 것들. 처음에 제가 네일 어떻게 했냐면, 이런 거 많이 하시는 분들이 네일 하시길래 이뻐서 한번 해봤는데, 그래서 취미 때문에 이렇게 모으기 시작하니까 계속 모으게 됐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도트봉, 도트봉. 아시는 분, 도트 네일이라고 해야 되죠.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자, 아, 이거 씨, 망했다. 내 왼손 바르기 잘했어. 응? 여기 있니? 설마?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간 도트봉이에요. 그래서 점을 찍을 수 있는 거고요. 아이씨, 진짜 안 이뻐. 자, 이거는 top coat구나, 이게. 이게 베이스 코트예요. 이거 스킨푸드 건데 일단은 밀, 이렇게 우유같이 생겼어요, 약간. 그래서 밀크 크리미 네일이고요. 이게 이거랑 이건데 얘는 top coat고 이건 베이스 코트인데 베이스 코트는 네일을 바르기 전에 미리 바르는 거고 top coat는 이거는 안, 투명 네일 대신하는 거죠, 약간. 이게 위에를 바르면 훨씬 더 오래 갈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제가 크리미 네일을, 밀크 크리미 네일을 주로 사-, 쓰거든요. 그래서 어, 다른 것들 더 있는데 지금 제 집에 방에 있는 거 먼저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헉! 어머, 어떡해. 망했다. 자, 어쨌든간 이거 열어볼까요, 한번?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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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 열려 이거. 그리고 이건 노란 색깔? 아, 레몬 밀크. 그 다음에 아, 이거는 너무 금방 굳는다. 아씨, 거의 다 굳었네. 이것도 크리미 네일인데 색깔이 이것도 이쁜데 이거 메론 밀크인데 이것도 거의 굳었고. 그 다음에 이거 라벤더 밀크인데 이거는 진짜 거의 굳었어요. 위에가 보라 색깔로. 그 다음에 이게 오렌지 밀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베리 밀크. 이렇게 다섯 개 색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하나는 금낭화? 이거 어디서 선물로 받은 건데 어쨌든 색깔이 좀 약간 핫핑크 색깔? 좀 많이 밝아요. 여기다가 바르면 어, 냄새. 미친 짓 하지 말라고 해놓고선 자기가 미친 짓 했어. 네, 이런, 이런 색깔이에요. 네일 색깔이. 어, 말랐나 이거? 거의 마른 것 같은데. 아씨, 괜히 발랐어 이거. 자, 그러면 제가 오늘은 아, 또 다른 것도 소개시켜야겠다. 이거는 네일 스티커들. 일단 이거는 약간 색, 여행 분위기고요. 이거는 미키마우스, 미니마우스. 이것도 미키마우스, 미니마우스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이거는 다 푸 스티커, 푸 스티커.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큐, 그러니까 네일 그냥 아무 모양이나 만들어 놓은 스티커예요. 그러고 이건 솜, 이게 코스트코에서 파는 솜이 있었는데 그걸 다 썼어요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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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까. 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인 이 친구를 함께 바를 건데요. 제가 오늘 손톱에 새길 그림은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이거를 새길 거예요, 제가 오늘. 이거 제 기억에는 어떻게 했냐면 약간 타투, 저는 이걸 타투 네일이라 부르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바르고, 그리고 이걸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손톱에다가 이렇게 눌러주면 됐던 것 같은데, 어, 실패했다. 근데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나잖아요. 지금 이거 잘 안 보이실 텐데, 하, 이거를 다시 한 지를 더 해야겠다. 이거 너무 묽으면 색깔이 이렇게 나오네. 어쨌든 지금 여기 꽃이랑 보이시죠? 이거 좀 이따 지워야겠다. 그러면 예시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제 손이 아닌 어느 다른 곳에. 자, 자 여기가 있어요. 그럼 저는 여기다가 어떻게 바를 거냐면, 자, 이 소에다 이렇게 발라줄게요. 여기 이 소 있죠? 이 소를 이 공책에 붙일 거예요. 이렇게 쭉쭉 발라서, 글씨는 반대로 나오시는 거 아시죠? 이게 인쇄하는 거라서. 근데 찍히는데 반대로 찍혀요, 여기. 이렇게 하고, 자, 여기 반대쪽에도 좀 발라줬어야 됐나? 아, 기억이 안 나네, 잘. 바를 꽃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그리고 이, 이 소를 찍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종이에서 소가 떨어져 나가요, 그냥. 그러니까 종이를 이식, 그림 이식술 같은 거 약간? 어, 안 된다. 종이라서 그런가? 이거 손톱에 먹나, 이거? 아니면은 물이 다 떨어졌나? 다시 한번 이 꽃에다가 해봐야겠다. 꽃을 뒤집어서 해주면 원래 이렇게 붙어야 되는데? 어, 안 붙네요? 이 손톱에만 붙나봐. 신기하네, 이거? 카메라 생각 안 했네? 어쨌든 손톱이 그러면 지금 제가 여기가 망했으니까, 어? 다시 바르니까 좀 난다, 색깔이. 아, 다시 해볼까요? 그러면 다른 손가락 옆에다가 바른 얘에다가, 얘도 지금 말랐거든요? 그러면 이번에도 옆에 있는 꽃, 꽃, 꽃 하나를 해줄게요. 대신 이번에는 얘도 여기다 이렇게 발라서 꾹 눌러줍니다. 이거 끝, 여기가 한 곳만 하면은 안 되더라고요. 다 눌러줘야 돼요. 일일이. 다, 다. 됐다. 어머? 또 이상하게 나왔네? 다시 한번. 이게 발라주면, 아, 왜 흰색에 발라야 되는지 알겠다. 이거 분홍색에 바르니까 얘가 색깔이 진짜 분홍색처럼 나왔어, 그냥. 꽃, 꽃, 그러니까 하늘색 하늘이 보라색처럼 나왔어요. 봐봐요. 얘는 흰색인, 원래 색깔, 그러니까 이게 신기한 게 얘가 하늘색이라서 흰색에 하니까 진짜 흰색대로 그냥 그대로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 보라색이 나니까, 아니, 분홍 색깔이 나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색깔이. 네, 이상으로 김밥하우스였고요. 네, 많은 동영상, 재밌는 동영상 올릴 테니까 구독 꾹꾹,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